안녕하세요, 예수아 친구들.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.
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,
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.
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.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,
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?
다윗이 이르되,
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.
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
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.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. 왕이여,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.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.
그렇지 아니하다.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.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.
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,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.
아멘. 네, 오늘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지는 내용인데요. 어, 인구조사를 명령했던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지만 그러나 이 죄에 대한 벌을 받아야만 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게 되었는데요. 어, 다윗은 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백성들을 치고 있는 이 천사를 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죠. 제가 한 잘못이니까, 어, 저와 우리 집을 벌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간구하게 됩니다. 자, 이때 천사를 보았던 그 장소가 바로 어제 말씀에 보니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. 어, 자, 이때 선지자 갓이 바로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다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고 말해줍니다. 자, 그래서 다윗이 이 제단을 쌓기 위해서 이 땅을 살려고 하죠. 그래서 주인인 아라우나를 만나게 되는데요. 아라우나는 제단을 쌓고 싶다라고 하는 다윗의 말을 듣고 그 땅을 그냥 주고자 하죠. 거기다가 제사를 드릴 소와 또 불태울 나무들도 다 준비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다윗은 이것을 그냥 받지 않고 반드시 값을 주고 사겠다고 말해요.
자, 아라우나는 아닙니다. 그냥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다윗은 반드시 값을 주고 사겠다라고 말합니다. 어, 그리고 다윗이 그 마당을 사고 또 소를 사고 그곳에서 어, 하나님께 드릴 그 제단을 쌓아서 어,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요. 자, 그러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다윗이 그냥 준다는 땅과 재물과 또 이 불태울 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굳이 값을 치렀을까요? 어, 지금 다윗이 이곳에서 제사를 드리는 건 하나님을 향한 제사죠. 화목제로 드리고자 하는 제사였어요. 화목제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제사예요. 어, 지금 다윗은 자기의 잘못으로 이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그런 제사를 드리는데, 공짜로 받은 것으로 드리려고 한다면 그 제사는 다윗이 진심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닌 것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, 진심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윗이 제사를 드렸을 때에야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을 멈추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벌을 내리시는 분도, 그 벌을 멈추시는 분도, 또 죄를 용서하시는 분도 모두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. 사무엘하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사무엘하를 계속해서 읽어보, 읽어보면서 저는 주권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생각이 났습니다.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고 또 그 왕이 내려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. 다윗 한 사람을 택하시고 왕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어요. 왕일지라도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그것을 꾸짖으시고 또 벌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셨어요. 그리고 그 큰 잘못을, 어떠한 큰 잘못이라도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벌을 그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. 네, 하나님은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에요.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과정 중에 있다라는 거죠. 우리 친구들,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마지막 이 사무엘하의 전체 생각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같이 한번 고백하길 바라는데요. 우리 친구들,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권자, 어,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